안 편해 지금 할아버지가 승질났어. 가서 그걸 살아봤으면 강제징용 배상을 사과도 안 받고 이렇게 할 수 있나? 진짜 너무 화가 났어. 내가 어제 천도제 하면서 또 느낀 게, 아, 그 일본 원한이 특검을 자기가 했다고 그러는데 이번 정권이니까 조상의 아픔을 건드리면 안 되지. 위안부로 또는 강제징용으로 죽은 그 조상님의 아픈 한을 위로를 해주고 나라에서 천도제를 한번 지내주고선 했어야 돼. 대통령이 직접 그 영혼 달래고 국민께 우리 다시는 이런 아픈 일이 일어나 이렇게 하고선 했어야 괜찮은 건데, 고집 부리고 국민들 반대하는데 그냥 했으니 죽은 아픔은 아예 무시한 거 아니야. 그래서 신정일치가 돼야 돼. 옛날에 왜 나라에 제사 지내고 했잖아. 그걸 미신이라고 그러면 안 돼. 무슨 할로윈데이인지 그건 미신 아니야? 그거는 보상한 거고 천도제는 미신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가 전통 문화 예술을 키워야 돼. 그런 것들도 지내고 절기마다 다 챙겨서 문화 행사로 단오니, 그럼 그때는 청포 샴푸를 뭐 동집에는 동지 팥죽을 팔고 이러면서 그 마음을 느껴줘야 돼. 조상의 고유한 문화를.